KBS 1TV 드라마 수지맞은 우리 최신 에피소드에서 채우리 백성현 분의 친모가 유전자 검사 결과로 밝혀졌어. 그래서 한 원장이 이 사실을 숨기려고 다짜고짜 채우리를 분원 보내려 하고 있어. 진수지 함은정 분는 내가 우리 민지연 분과 떠나려 하는 이유로 오해하고 우리한테 내 인생은 내가 살기 위해 살라고 충고하고 있어. 우리는 최선영 오현경 분한테 파양 소식 듣고 충격받았지만 선영 말을 거절할 수 없어서 침묵하고 있어. 선영은 우리와 수지 사이에서 중재하겠다며 확고하게 선언하고 있고 그 와중에 진도영이 채두리가 채수지의 동생이라는 사실을 우연히 알아버리고 너무 놀라서 불길한 예감을 느끼고 있어. 김마리 이사장은 최선영을 찾아가고 한 원장도 늦은 시간에 선영 집에 찾아가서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어. 다음 회에서는 우리의 운명이 어떻게 전개될지 궁금증을 자극할 장면들이 기대돼.